All about Xiaomi Ninebot Personal Mobility Club XM.
Target time that last lap. Keep it up.
안녕하세요. 샤오미 나인봇 퍼스널 모빌리티 커뮤니티 클럽 XM의 마스터입니다. 자, 오늘 리뷰할 제품은 나인봇의 최신 제품 나인봇 고카트 프로 2세대 모델입니다. 나인봇 고카트 프로는 2018년도에 나인봇 고카트 1세대가 나왔었고요. 그 성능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해서 2020년도에 나인봇 고카트 프로 모델이 나왔었습니다. 제가 4년 전에 나인봇 고카트 프로를 국내 최초로 리뷰를 했었는데 그게 벌써 4년이 지났네요. 이제 나인봇 고카트 프로의 2세대 모델이 출시를 했습니다. 전작과 달라진 점은 언제 어디서나 플레이라는 컨셉을 가지고 실외는 물론 실내까지 레이싱 게임을 연동해서 레이싱을 즐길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먼저 unboxing을 진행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박스를 보시면은 중국에서 멀리 한국으로 보내야 되기 때문에 박스를 좀 더 견고하게 boxing을 했고요. 먼저 오픈하는 순서는 위에 간단하게 이런 그림을 보시고 하시면 되고요. 재미있는 제품들을 unboxing하는 거는 즐거운 재미입니다. 오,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자, 안쪽을 보시면 이렇게 잘 packaging이 되어 있고요. 박스가 너무 큽니다. 이거 63kg거든요. 배송비가 엄청 많이 들었습니다. 와. 먼저 보시면은 이렇게 boxing을 되어 있고요. 이쪽 구성품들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구성품들은 매뉴얼, 그 다음에 배터리, 그 다음에 스크류, 뭐 이런 조립할 수 있는 거하고, 그 다음에 tools 같은 거, 이거 벗겨내는 거, 그 다음에 충전기 있고, 나인봇 스피커 있고, 날개 있고, 그 다음에 무릎바까지. 네, 이거는 좀 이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날개 있고 구성품이 잘 파손되지 않고 잘 왔습니다. 우와, 오, 너무 무거워. 우와, 와, 아, 힘들어. 바보같이 그냥 이렇게 들면 될걸. 박스 끈이 풀리면은 위아래로 분리가 됩니다. 들어 올리면 됩니다. 이거 바보같이 이렇게 했네. 클럽 X. 땀납니다. 땀나. 먼저 외형적인 부분은 고카트 프로 1세대하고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몇 가지 다른 점을 하나하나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먼저 조립부터 하고요. 자, 조립하는 순서는 이렇게 분리가 되고, 이 작은 박스에 보시면은 조향장치를 고정할 수 있는 클램프가 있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열으시고, 여기 보시면은 단계가 4단계로 아마 조절이 될 겁니다. 4단계 정도 운전석 높이를 맞추시면 되고요. 구멍에 맞게 여기를 끼우시고 대략적으로 꽉 물릴 정도까지 너트를 고정하고 우리 날개부터 조립을 할 겁니다. 이 작은 박스 안에 볼트 너트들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날개 대부터 세우면요, 이게 좌우가 있습니다. 좌우가 있기 때문에 잘 넣고, 다음에 너트가 6개가 있을 겁니다. 자, 이 좌우가 있기 때문에 잘 맞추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꽂으시면 위쪽에 나사를 하나 더 조이면 됩니다. 이쪽 중앙부에 보시면 건전지 커버가 있습니다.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열립니다. 이게 순서대로 두 줄로 들어가거든요. 6개가 이렇게 플러스 쪽으로 먼저, 마이너스 쪽, 마이너스 쪽, 자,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커버를 닫아주시면 되고요. 클럽엑스. 나인봇 고카트 프로 2세대 모델은 크게 세 가지가 좀 달라졌습니다. 먼저 실내에서 레이싱을 즐길 수 있는 레이싱 휠이 달라졌고요. 그 다음에 뒤에 보시면은 배터리 쪽하고 고카트랑 연결해주는 이런 통신 케이블이 기존에 항공단자 같은 걸로 돼 있었는데 이런 커넥터로 지금 바뀌었고요. 그러면서 충전 포트가 따로 돼 있어서 좀 편리하게 충전을 할 수 있게 외부로 바뀌었습니다. 대신에 이게 좀 덜렁거리기 때문에 채에다가 이렇게 묶게 돼 있습니다. 이게 좀 불편하네요. 그렇게 편해 보이는 건 아닙니다. 기존보다 110%, 그러니까 10% 정도 강성이 좀 올라갔다고 하는데 그건 눈으로 보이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마지막 다른 특징적인 부분은 레이싱 모드의 게임을 하기 위해서 핸들을 돌렸을 때 원복하기 위한 하나의 특별한 스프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핸들을 돌렸을 때 핸들이 원복할 수 있는 기능적인 부분이 하나 더 추가되었습니다.
클럽엑스. 자, 그럼 먼저 기체 활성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전원을 넣고 기체와 휠 맥스를 한번 연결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글로벌 앱에 접속을 해서 오! 고카트 프로 2 글로벌 앱에 접속이 됩니다. 동의하고 먼저 페어링 위해서 브레이크 페달을 블루투스 페어링을 했습니다. 페어링 성공했고요. 주행 가이드를 공도에서 달리지 마시고 비올 때 주행하면 안 되고요. 아, 너무 길어. 이거는 15도 이상 각도에서 올라가면 안 됩니다. 됐습니다. 이거는 충전 포트랑 달라진 점하고, 그 다음에 다음, 운전지도까지 나오네요. 자, 스포츠 모드고 트랙 모드까지. 기존에 나인봇 고카트 프로가 처음 나왔을 때는 37km 정도 시속이 나왔고요. 최대 속도로 해서. 그 다음에 람보르기니 에디션이라고 해서 40km까지 됐었고, 고카트 프로 2세대는 43km까지 최대 속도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고카트 레이싱을 한번 하기 위해서 설치할 건데 이 매뉴얼에 정확하게 지금 안 나와 있어요. 중국어이기도 하긴 하지만
정확하지 않아서 일단은 블루투스를 연결하기 위한 동글이 있고, 밑에 레이싱용으로 하기 위해서 이 받침대는 이런 식으로 해서 연결이 되고요. 연결되는 부위는 이 조향 축 부분에 보면 프레임이 있는데 이쪽하고 잘 연결하시면 됩니다. 이 고카트 프로 레이싱 키트로 해서 핸들만 달리고 블루투스 동글만 연결한 버전이 있는데 그건 아마 저런 스위치가 없을 겁니다.
고카트 프로 2세대의 PC 레이싱 게임 접속을 위해서 이런 동글이 있습니다. 여기에 꽂아주시고 그래서 연결을 한번 plug and play가 됩니다.
그런 다음에 한번 위로 올려주면은 플레이를 할 수 있는 ready가 됩니다. 그리고 전원을 같이 연결을 해줘야지 고카트 게임 모드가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자, 이 USB 연장선은 여기 가운데 보시면은 게임패드 배터리를 충전시킬 수 있는 단자가 있습니다. 이쪽에 꽂으셔가지고 이렇게 연결해서 충전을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방향키고, 그 다음에 X, A, B, Y 버튼 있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하고 이쪽에 연결되는 여러 가지 버튼들이 있습니다.
자, 실제 한번 레이싱 한번 해보겠습니다. 레이싱 했을 때 진짜 이 고카트 프로 2세대가 실제 같은 재미있는 레이싱을 하게 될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제 레이싱 들어갑니다. 뒤로 유턴을 해서 자, 가보겠습니다. 오, 실제 레이싱하고 거의 비슷한데요. 첫째적으로 블루투스로 연결된 자동차 휠과 그 다음에 페달에 이런 반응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거의 실시간으로 되고 있고요. 핸들에서 오는 진동이 있고, 실제 시트에서도 two wheel에서 모터 진동에 의한 진동이 느껴져요. 그래서 실제 자동차 부딪히거나 변속을 할 때 툭툭 하는 거, 만약에 부딪혀거나 그러면 이렇게 부딪히면 뒤에서 진동이 일어납니다. 오. 조금 안타까운 거는 자동차 핸들의 진동은 그렇게 센 편이 아닙니다. 조금 더 진동을 좀 세게 했다면은 좋지 않을까 하고요. Paddle shift라고 하죠. Paddle shift를 이렇게 오른쪽 거를 하면 화면 위치가 바뀝니다. 저는 이 화면을 좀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하고 있고요. 지금 포르자 호라이즌 5만 고카트 프로 2세대에서 연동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포르자 호라이즌 5는 멕시코를 배경으로 했어요. 제가 또 멕시코를 3번이나 방문했지 않습니까? 이런 배경들이 거의 똑같아요. 정말 멕시코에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이런 멕시코의 여행이 좀 궁금하시다면 저의 또 다른 채널, 여행 유튜브 채널 트래블에 미치다 유튜브에서 트미치를 검색해서 구독을 눌러주기 바라겠습니다. 간만에 레이싱 게임을 했더니 제가 한 15년 전에 이 그랑투리스모, 15년이 뭐야, 그건 20년이 됐겠네. 20년 전에 그랑투리스모 4를 가지고 레이싱 시트를 해서 이 레이싱을 직접 즐겼는데 그때의 감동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고카트 프로 2세대 재밌네요. 이 나인봇에서 이렇게 재밌는 기체를 좀 많이 만들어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실내 레이싱은 이 정도로 마치고요. 실제 나인봇 고카트 프로 2세대가 야외에서 43km의 속도를 내는 걸 한번 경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야외에서 보시죠.
클럽 XM.
고카트 프로 2세대의 테스트 주행에 의해서 야외로 나왔습니다. 고카트 프로 2세대는 기존 고카트 프로 1세대와 모든 스펙은 동일합니다. 하지만은 두 가지 특징적인 부분이 다른데요. 첫 번째로는 최대 시속이 43km까지 가능하고요. 두 번째는 전기자동차 아이오닉 5N 모델 같이 수동 변속, 즉 매뉴얼 모드 변속이 가능하다는 데 있습니다. 두 가지 특징적인 부분을 저와 함께 같이 체험해 보실까요? 자, 그럼 고카트 프로 2세대의 테스트 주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랑 한번 같이 가시죠.
클럽 XM.
자, 테스트 주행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최고속부터 시작할 거고요. 게임패드 같은 게 핸들에 더 장착이 됐는데요. 기존에 람보르기니 버전에서 쓰였던 속도계하고 거의 좀 유사한 부품을 썼습니다. 가운데 LCD 액정이나 이런 버튼 같은 거는요. 기존에 파킹 모드가 들어가 있었는지 잘 모르겠는데 기존에는 없던 파킹 모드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 속도계에 의해서도 5단계로 파킹, 그 다음에 후진, 에코 모드, 스포츠 모드, 트랙 모드, 그 다음에 매뉴얼 모드까지 5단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먼저 지금 트랙 모드로 지금 갖고 있고요. 레이스 모드라고 지금 표시네요. 앱에서는 트랙 모드고요. 매뉴얼 모드는 앱에서 세팅이 안 됩니다. 여기서 속도계 이 조절 스위치에서 변경이 가능하고요. 매뉴얼 모드를 이용했을 때는 밑에 달린 paddle shift 조금 이렇게 조작하기 좀 크지는 않은데요. 오른쪽으로 했을 때는 기어가 한 단씩 올라가고요. 총 3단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왼쪽을 눌렀을 때 한 단씩 내려가고요. 먼저 최고속부터 한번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레이스 트랙 모드로 해서 11km, 13km 속도고요. 16km. 자, 코너 돌자마자 최고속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23km, 4km.
23km, 34, 36, 38, 39, 40, 41, 42, 오, 42까지, 43까지 올라갔습니다. 41까지. 좀 약간 배터리를 소모해서 속도가 좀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 40km의 속도로, 이야, 속도가 대단합니다. 자, 방금 전에 테스트 주행했을 때는 배터리가 좀 충분해 가지고 43km까지 속도가 나왔었거든요. 이 속도계에서. 근데 지금 배터리 약간 소모했더니 42까지 최대 속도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한번 매뉴얼 모드 한번 돌려서 해보겠습니다. 매뉴얼 모드고요. 말씀드린 대로 오른쪽을 지금 0단부터 시작합니다. 오른쪽을 한 단 올리면 1단을 변경되고요. 1단의 최고 속도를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1단입니다. 1단. 1단의 최고 속도는 20km까지. 출력이 마치 자동차 1단 들어간 것처럼 훅 올라가는 게 있습니다. 2단 한번 올라가겠습니다. 2단. 2단은 34km. 다음에 3단. 3단 올라갔을 때 최고속까지 나오겠죠. 41km. 최고속까지 나올 겁니다, 아마. 코너 들어왔을 때 2단 넣어서, 이게 레이스에서 코너를 진입하기 위해서 downshift 하는 거 똑같은 거예요. 다시 코너 출발했을 때는 3단을 올리고, 이 약간 변속 충격이 약간 느껴집니다. 오, 실제적으로 약간 울컥하지 변속 충격이 좀 느껴져요. 이게 가상 사운드랑 가상 엔진 사운드랑 연결했을 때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1단을 넣은 상태고요. 가상 사운드 켰습니다. 가상 사운드도 약간 바뀐 것 같은데요. 자, 1단을 놨을 때 2단,
이 가상 사운드도 매뉴얼 모드라 연동을 하네요. 약간 downshift 된 것처럼 이 소리가 윙 RPM 올라가는 속도 소리가 좀 들립니다. 자, 1단 눌렀을 때 이 변속 충격 사운드도 들리는데요. 재밌는 건 뭐냐면 이 변속을 했을 때 변속 충격 그 음이라고 해야 되나? 변속 충격이 좀 느껴집니다. 자, 1단을 눌렀을 때 이게 약간 몸이 울컥했다가 나가는, 변속을 했다 우리 나가는 그런 거하고 똑같습니다. 3단. 오, 약간, 어우, 야. 어우, 야. 우후. 대단한 것 같습니다. 나인봇은 이런 재밌는 기체를 좀 많이 만들어주세요. 야, 대단하다. 어떻게 이런 물건을 만들었을까? 자, 나인봇 고카트 프로 2세대의 야외 테스트 주행까지 마쳤습니다. 나인봇에서 이렇게 재미있는 기체를 가끔 내주고 있는데요. 이런 재미있는 기체를 좀 자주자주 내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국내 여러 사정상 이런 재밌는 기체가 정식 출시하지 않고 해외로 직구를 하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이 좀 안타깝고요. 그 다음에 해외 직구 구매대행 사이트들이 이런 나인봇에 대한 기체에 대한 이해도 없이 그냥 제품만 수입하고 판매한 경우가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재밌는 기체를 한번 많이 보급해보고자 구매대행 쇼핑몰을 오픈을 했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서 리로드 모빌샵을 검색하시면은 나인봇 고카트 프로 2세대를 만날 수 있는 구매대행 쇼핑몰 리로드 모빌샵을 만날 수 있습니다.
고카트 프로 2세대 구매하실 분들은 리로드 모빌샵에서 구매를 하시기 바라겠고요. 앞으로 이런 재밌는 기체가 많이 나와서 제가 리뷰할 기회가 많아졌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샤오미에서 전기차 SU7을 출시를 했죠. 저희 클럽 XM에서도 앞으로 정식 출시가 될지 확실치 않지만은 샤오미의 전기차 메뉴를 또 추가했습니다. 그래서 샤오미 전기차 동호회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시점을 맞이했는데요. 샤오미 전기차 SU7에 관심 있는 분이라면 저희 클럽 XM에 또 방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샤오미 and 나인봇 퍼스널 모빌리티 커뮤니티 클럽 XM의 마스터였습니다. 안녕.